오늘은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절기 추분입니다. 밤사이 태풍이 독도 남쪽 해상으로 빠져나가면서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서 벗어났는데요. 내륙과 해상 모두 태풍특보가 해제되었지만 일부 동해안 지역은 아침까지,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전까지 비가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 이후 서쪽 지역부터는 점차 맑고 쾌청한 하늘을 되찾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태풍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과 전라도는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겠는데요. 한낮 기온도 이십오 도를 밑돌면서 선선하겠습니다. 다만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아침까지, 울릉도와 독도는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밤사이 경상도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동해안 지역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울릉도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태풍의 영향에서 벗어났다고 해도 강한 기압 경도가 유지되면서 오늘까지 동해안 지역은 초속 십에서 십육 미터 내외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끝까지 피해가 없도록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해상에도 태풍특보는 모두 해제되었지만 오늘까지 대부분 해상에 매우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결은 최고 사에서 팔 미터까지 매우 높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는 북서쪽에서 한기가 유입되면서 오늘 아침보다 이에서 오 도가량 낮아 오늘보다 쌀쌀하겠습니다. 환절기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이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금요일부터 토요일 사이 남부지방에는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태풍의 영향권에서는 벗어났지만 동해안 지역은 오늘까지 매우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